어, 왔어, 왔어, 왔어?
오빠랑 이렇게 등산 오니까 너무 좋다.
그치, 그치. 오늘 날씨도 너무 좋다. 야, 숨 한번 크게 들이쉬고 공기 한번 느껴봐.
그럴까?
느껴져? 느껴져?
응, 느껴져.
그럼 나도 한번 느껴볼까?
어우, 진짜. 나 간다.
아니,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아서 그렇지.
아, 됐고. 오빠, 근데 원래 산 타는 거 좋아했었어?
나는 뭐든 타는 건 좋지.
뭐? 나 갈게.
아니, 혜리야, 오빠가 네가 너무 좋아서 그래.
아니, 뭐 좋아하면 머릿속에 온통 스킨십 생각밖에 없는 거야?
야, 구혜리, 내 머릿속에 들어와 봤니?
아, 진짜. 오빠, 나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.
뭔데, 뭔데, 뭔데?
이거.
이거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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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
그래, 이거. 왜 자꾸 말을 할 때 세네 번씩 많이 말하는 거야?
여자들은 많이 하는 거 좋아하지 않나?
아, 아, 좀! 이 새끼 놀라는 것도 세 번은 놀라네. 아, 됐고. 오빠, 물이랑 먹을 건 좀 챙겨왔어?
야, 당연하지. 오빠가 다 준비한다 했잖아.
오, 진짜? 어디 한번 봐봐.
응? 목마를 때 마실 음료수,
오, 음료수.
배고플 때 먹을 간식,
오, 간식.
혹시나 해서 이거.
어, 이거. 이거, 아이씨.
아니, 혹시나 해서 혹시나.
오빠, 무슨 혹시나야. 오빠 자꾸 이러면 나 진짜 안 올라간다.
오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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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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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가자, 가자. 어, 미안. 어? 아따,
아, 세 번 진짜 그만 말하라고.
그래, 그래, 그래. 어?
아, 좀. 아, 오빠 좀 힘들다. 우리 잠깐 쉬었다 갈까?
여기 대실할 데가 있나?
아우, 진짜.
아따. 오, 저기 벤치 있다, 벤치. 저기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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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어, 앉아, 앉아. 어, 혜리야, 잠깐만. 자, 됐다. 앉아.
아, 뭐야. 오빠 고마워. 미친 새끼. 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?
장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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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.
아, 제발 세 번씩 말하지 말라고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좀!
아니, 금방은 메아리였는데.
아, 진짜. 오빠, 자꾸 나한테 장난만 치고 스킨십만 하려고 하고. 우리 그냥 그만하자. 나 갈게.
그래, 가라, 가.
오빠, 왜 안 따라와?
그만하자며.
아니, 등산 그만하고 모텔 가서 쉬자고!
뭐? 야호!